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비트 거래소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회원 가입부터 매매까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천천히 따라와 주시고요. 회원 가입은 영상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를 통해 가입을 해주시면 수수료 20% 추가 할인 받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시고 영상 마지막 부분에 엄청나게 유용한 매매법 설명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요. 이 영상은 PC 기준이기 때문에 모바일 버전은 우측 상단에 있는 버튼 눌러서 이 영상 시청해주시면 되고 그러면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누르신 다음에 이메일이나 휴대폰 번호로 가입을 해주시고 저는 모바일로 진행을 해볼 텐데 모바일 넘버 눌러서 핸드폰 번호 먼저 입력을 해주시고 비밀번호는 한 개의 대문자와 숫자 소문자가 포함된 8자리 이상으로 구성하시고 완료하셨다면 레퍼럴 코드 5자리 확인해 주신 다음에 아래주황스 버튼 클릭해 주시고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6자리만 입력을 해주시게 되면 가입은 완료가 되었고요 앱을 다운로드 받아서 KY c 인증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바이비트 어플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접속해서 로그인해 주신 다음에 좌측 상단에 사람 모양 클릭해서 베리파이 나와 눌러주시고요 한번더 클릭해서 국가의 코리아 방법 세 가지가 있는데 저는 운전면허증을 선택하고 컨펌을 눌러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 나오는 화면에서 저희는 미국인이 아니기 때문에 아더를 클릭해 주시고 신분증 정면부터 촬영을 해 주시고요. 그리고 도큐먼트 이즈 리더블 클릭해 주시고 프레임에 맞춰서 셀카 인증을 해 주시면 신원 인증은 완료가 되었고 이제 보안 인증만 해 주시면 됩니다. 아이비톰에서 좌측 상단에 있는 사람 모양 아이콘 클릭해 주시고 그다음에 시큐리티 구글 2FA 어센티케이션을 차례대로 눌러 주시고요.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입력을 해 주시고 컨티뉴 버튼 눌러 주신 다음에 여기 보이는 코드를 복사해 주시면 되겠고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구글 OTP 앱 설치해 주신 다음에 접속해서 우측 하단에 있는 플러스 설정 키 입력 눌러주시고 계정에는 바이비트, 키에는 아까 복사했던 그 문자열을 붙여넣기 해주시면 OTP 인증 코드 6자리가 생성이 되는데 이 6자리만 기억을 하셔서 바이비트 어플로 돌아오신 다음에 입력을 해주시면 모든 인증은 끝났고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비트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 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안돼서 국내 코인 거래소에서 테더를 옮겨주셔야 하는데 우측 상단에디포지 버튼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USDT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체인 같은 경우에는 TRC20으로 설정을 해주시고 바로 아래 액놀리즈 버튼 눌러서 우측에는 카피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어피트로 넘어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어피트에서 거래소로 접속해주시고 우측 상단에 코인명 심볼 검색창에 USDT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매수 창에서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를 해주신 다음에 완료하셨다면 좌측 상단에입 출금 눌러서 넘어가주시면 되는데요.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선택을 해주시고 출금 눌러주신 다음에 출금 수량 같은 경우에는 원하시는 만큼 선택을 해주시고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을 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신다면 원화 입금하고 24시간이 지나야 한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되겠고요 받는 사람 주소에 바이비트의 직갑 주소를 입력을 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주신 다음에 저같은 경우에는 카카오톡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카카오톡에서 출금수량과 네트워크 출금주소 확인을 해주시고 선명하게 눌러서 완료해주신 다음에 업비트로 넘어가주시면 되겠고요 어피트에서 출금 상태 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바이비트 확인해서 제대로 입금이 되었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바이비트로 돌아와서 좌측 상단에 있는 트레이드로 넘어가 주신 다음에 퓨처 눌러서 선물 거래 창으로 넘어가 주시고요 우측 하단에 트랜스퍼 버튼 눌러서 입금 받은 테더로 옮겨주도록 할 텐데 프롬트펀딩에서투 트레이딩으로 설정이 되어 있다면 코인은 u x d t 수량은 월 버튼 눌러서 컴펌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제 포지션을 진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좌측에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을 해주시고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바로 하단에 차트의 시간 프레임도 원하시는 걸로 설정을 해주시고, 우측에 있는 인디케이터 눌러서 보조 지표를 추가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저희는 검색창에 볼륨, RSI, 블린저밴드 이동평균선인 MA 정도만 추가해주시면 되겠고요. 좌측에 있는 그림 도구들 중에 가장 상단에 있는 선 모양을 눌러서 추세선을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고점이나 좌천끼리 마우스를 연결해주시면 추세선이 세팅이 되는 것을 확인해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없애고 싶으시다면 시통마용 눌러서 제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 진입을 위해 마진 모드를 설정을 해보도록 할 텐데 우측 상단에 크로스 혹은 아이솔레이티드라고 되어있는 부분 눌러주시고요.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방식이고요. 아이솔레이티드는 매선 투자금 만항상시에 사라지는 방식을 의미합니다. 원하시는 거 선택을 해주시고 마진 모드 우측에 레버리지를 눌러서 원하는 레버리지를 설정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리스크 관리를 위해 10배에서 20배 사이로 설정해서 거래하시는 거 추천해드리고요. 바로 밑에 있는 리밋과 마켓 중에 선택을 해주셔야 하는데 리밋은 지정가로서 원하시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을 진입하는 방식이고요. 마켓은 시장가로 바로 포지션을 진입을 하는 방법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시장가로 포지션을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있는 원으로 비중을 설정을 해서 상승을 롱, 하락랑을 눌러서 포지션 을 진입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하단에 포지션 상태 창이 나오게 되는데 엔트리 프라이스 는 진입가 마크 프라이스는 시장가 리크 프라이스 는 청산가인데 청산가에 코인이 도달하게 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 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측에 있는 tpsl 밑에 add 버튼 눌러 주시고요 상단에는 육절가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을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고 밑에는 원을 움직여서 ROI로 설정을 해주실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우측에 있는 클로즈 바이 밑에 리 t 눌러주시게 되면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을 종료하실 수가 있고요 우측에 있는 마켓 눌러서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도 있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마찬가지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 텐데. 좌측 상단에 있는 툴을 눌러서 카피 트레이딩 눌러주시게 되면 여러 카피 트레이더들을 살펴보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여기서 원하는 트레이더를 선택을 해서 프로필부터 살펴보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퍼포먼스 부분에 이 사람의 수익률과 수익금액, 승률 등을 살펴봐 주시고요. 우측에 있는 트레이드 눌러서 현재 진행 중인 트레이딩이나 과거에 어떤 거래를 진행했는지까지 살펴봐 주시고 우측 상단에 있는 카피 버튼 눌러서 카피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상단에 원하시는 투자금액 입력을 해주시고 밑에 있는 모 세팅 눌러서 추가적인 설정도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는데 스마트 카피 모드라고 되어 있는 것을 어드밴스드로 바꿔주시면 되겠고요. 몇몇 트레이드는 스마트 카피 모드만을 지원해주고 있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되겠고요. 밑에 있는 픽스 마진에 한 거래에 진입을 할때몇 달러씩 진입 할 것인지 설정을 해주시면 되는데 10을 입력하게 되면 한 거래에 10달러씩 진입을 하게 되고요. 밑에는 있 레버리지 세팅을 눌러서 첫 번째는 이 트레이더의 레버리지를 그대로 따라가는 것이고 두 번째 픽스 레버리지는 모든 코인 다 동일한 레버리지로 설정해서 거래하는 방식을 의미하고요. 우측에는 커스텀 레버리지는 각 코인마다 원하는 레버리지를 설정해서 거래하는 방식을 의미하고요. 원하시는 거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 밑에 있는 스탑 로스와 테이크 프로필 설정해서 카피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제가 왜 이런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는지 자료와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100만 원으로 1년 동안 하루에 2%의 수익을 꾸준히 기록을 하게 되면 무려 큰 수익을 벌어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린 것이고요. 하지만 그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수수료가 발생을 하게 되는데 거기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조금이라도 아끼기 위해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